안녕하세요. 3ds Max 강의를 오늘부터 여러분들하고 같이 진행하게 된 목마 하임입니다. 오늘은 첫 시간입니다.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이제 처음 만난 날이죠. 근데 이제 저도 사실은 인터넷 강의를 보고 많이 공부를 합니다. <laughs> 제가 어떻게 신도 아니고 어떻게 다 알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이 CG라는 게 끊임없이 공부를 해야 돼요. 그러한 이유가 뭐냐면, 매년 새로운 프로그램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기존에 있던 프로그램이 매년 업데이트가 돼요. 그러다 보니까 잠깐만 한눈 팔면은 확 뒤처져요. <laughs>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앞으로 계속 이제 일단은 CG를 시작하셨으면은 계속 공부하는 습관을 좀 들이셔야 됩니다. 근데 어느 정도 수준에 올라가면 이제 그때부터는 조금 조금씩만 하면 되죠. 근데 처음에는 빡시게 공부해야 됩니다. 처음 공부할 때는 빡시게 해야 돼요. 예. 지금부터 이제 공부를 시작하셨으면은 진짜 한 목숨 걸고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실력이 늘어요. 이제 그거를 뭐 1년 내내 목숨 걸고 할 필요는 없고요. 제가 보니까 잘하시는 분들, 좀 재능 있으신 분들 보니까 한두 달 정도 막 빡시게 하니까 어느 정도 수준에 올라오더라고요. 그 다음부터 이제 조금 조금씩 하면 됩니다. 그래서 첫 시간인데 오늘은 간단히 이제 그런 개인적인 얘기하고 사적인 얘기 한번 나눠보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3ds Max가 뭐 하는 거냐? 예, Max 일단은 타이틀을 열면요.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처음에 부팅하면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보면은 메뉴가 몇 개 없어 보이죠? 예. <laughs> 지금 모르셔도 됩니다. 절대 그게 아니에요. 이렇게 해갖고 만들어서요. 이거를 이렇게 얹잖아요. 그럼 메뉴가 막 나와요. 그리고 여기도 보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죠? 이거 또 이렇게 막 나와요. 여기도 보면 별로 없는 것 같죠? 또 나와요. 계속 나와요. 별로 없는 것 같죠? <laughs> 여기서 보면 또 계속 나와요. 이게 참, 이게 미쳐요. 처음에 보면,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이거. 이걸 내가 공부할 수 있나? 예, 저도 처음에 그런 생각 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2번 항목입니다. 2번 항목. 예, 필요한 기능부터 내 것으로 꾸준히 하면 된다. 2번, 3번 뭐 같은 내용이죠. 모든 기능을 다 알 필요는 없어요. 예, 왜냐하면 이 Max 자체가 그걸 아셔야 됩니다. 얘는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애니메이션. 이런 거죠.
이거는 제가 그 3ds Max에서 모델링해서 이제 작업을 한 다음에 애니메이션 키를 잡아가지고 언리얼 엔진에 넣어서 렌더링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맥스에서도 렌더링 되는데 언리얼 엔진이 조금 빠르니까 렌더링 퀄리티는 좀 떨어지지만 속도가 빨라가지고 거기서 했고요. 요거는 짝구를 이제 건담에 나오는 짝구입니다. 짝구인데 이제 내가 또 개인적으로 진행하는 프로젝트가 있어가지고 이제 거기 등장 캐릭터를 이제 만들었는데 역시 맥스에서 작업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또 이제 rigging 같은 거 해서 애니메이션을 할 수 있게, 예, 그런 걸 만들었습니다. 모든 기능을 다 알 필요가 없는 이유가 모델링이면 모델링, 애니메이션이면 애니메이션, 특수효과면 특수효과, 이 모든 걸 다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맥스가 3ds Max상에서 일반 유저가 이거를 모든 거를 다 마스터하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현실적으로. 왜냐면 너무 너무 기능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고 너무 어려워요. 어렵고 오래 걸려요. 모델링만 하나만 들고 파는데도 시간이 꽤 걸리는데 모델링 딱 끝내놓으면 그다음에 이제 rigging하고 이제 텍스처 막 이런 것들이 남아 있고요. 그거 끝내놓으면 또 애니메이션 키 잡아야 되고 애니메이션까지 다 하면 특수효과를 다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걸 한 사람이 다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현업에 가면 그걸 다 나눠서 하죠. 예, 특수효과 하시는 분은 특수효과, 이펙트 하시는 분은 이펙트만 하고, 애니메이션 하시는 분은 애니메이션만 하고, 모델링 하는 분은 모델링만 합니다. 심지어는 렌더링 조명 전문가들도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은 이제 조명 설치해서 이제 화면에 렌더링 하는 것까지 그분들이 렌더링만 또 별도로 담당해서 작업을 합니다. 프로젝트 작업이에요. 프로젝트. 예. 모든 회사에서는 다 그렇게 작업을 합니다. 분업화되어 있는 거예요. 철저하게. 그렇기 때문에 모든 기능을 다 알 필요가 없고요. 본인이 원하는 기능만 순차적으로 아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모델링 같은 경우는 좀 아셔야 될 게, 이 강의를 보신 분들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이게 볼 때는 다 이해가 되는데 막상 시작하려니까 기억이 하나도 안 나더라. 예. <laughs> 그게 그래요. 저도 그랬고요. 예, 당연해요, 그게 처음에. 왜냐면 저도 지금 뭘 만들면은 만들었다가 이거 아닌가 하고 지우고 다시 만들 때가 많아요. 왜 그러냐면 모델링이 좀 방식이 수천 가지예요. 뭘 만드는 거는 결과물은 비슷하게 도착을 하더라도 어떻게 시작해서 거기까지 가느냐 유저마다 다 그냥 제각각이에요. 너무나 방식이 많기 때문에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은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 길을 잘못 들잖아요. 그러면은 엄청 헤매요. 안 좋은 방식으로 선택해서 진행을 하는 거죠. 그러면 헤매게 돼 있고요. 조금 경험이 쌓이면 이러저러한 경험이 이제 빅데이터가 이제 두뇌에 쌓여가지고 형태를 딱 보고, 아, 요건 요렇게 시작하면 편하겠다.
하면 이제 조금 쉬워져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소위 그게 짬밥입니다. 짬밥. 그거는 어떻게 쌓아야 되죠? 예. 여러분들 IQ가 3000이라도요. 맥스를 배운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그게 없습니다. 왜냐면은 아무리 슈퍼컴퓨터라도 그 안에 데이터를 안 넣어주면은 컴퓨터는 있으나 마나예요. 그러니까 그 데이터가 쌓이려면은 그만큼 많이 접하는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많이 하셔야 됩니다. 하루에 1시간씩 꾸준히 하다 보면 무조건 는다. 예. 근데 기능이 너무 많다 그래서 겁먹을 필요는 전혀 없다. 예. 이게 이번 시간의 주제입니다. 첫 시간이니까 이제 중요한 내용을 알려드려야죠. 이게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내용이에요. 맨날 무슨 기능을 어떻게 합니다 이런 것보다도 기본 방향을 제시해 드려야 되니까. 그리고 자동차 운전하시는 분들 자동차 구조 다 아세요? 뭐 자동차 뭐 연료가 몇 대 몇으로 주입이 돼서 컴퓨터가 인공지능을 계산해서 뭐 엔진이 굴러가고 뭐 기아가 어떻게 전달이 되고 뭐 토크가 어떻고 이런 거 아시는 분 있어요? 없잖아요. 그거 알 필요가 전혀 없어요. 나 운전하는데 필요한 거만 알면 돼요. <laughs> 깜빡이 넣고 브레이크 밟고 밟으면 가고 <laughs> 옆에 있는 거 밟으면 쓰고 그 다음에 차선 변경하고 길 찾아가는 거 이 정도만 알면 되죠. 예, 오일 제때제때 갈고 기본적인 기능만 알면 됩니다. 똑같아요. 똑같은 이치니까 전혀 겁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운전도 처음에 헤매죠. 근데 어느 순간 되면 졸면서 운전하죠. 너무 편하니까. 예, 똑같아요. <laughs> 모델링 어느 순간 되면 졸면서 합니다. <laughs> 졸면서. 예, 그렇게 됩니다. 저절로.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가르쳐드리는 거는 무조건 하나씩 다 습득하시고요. 또 이제 공부하다가 이제 궁금한 거는 언제든지 질문하세요. 예, 그러면 제가 이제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맥스가 어떤 뭐 하는 프로그램인지는 알았으니까 인터페이스를 다뤄봐야죠. 이 상단에 있는 이제 요 이제 글자로 되어 있는 거 있죠. 이게 메인 메뉴고요. 여기 보면 이제 요거는 저장하고 불러오고 하는 파일을 저장하고 불러오고 하고 하는 기능들이 여기 있고요. 요건 여러분들이 없으니까 요 상단 메뉴도 다 편집할 수가 있어요. 그거는 다음 시간에. Edit 메뉴는 뭐냐면 얘는 이제 오브젝트를 움직이고 변형하고, 변형이라는 게 오브젝트 자체를 변형시키는 게 아니라 오브젝트를 움직이는 것도 변형하는 거라고 합니다. 맥스에서 표현할 때 무브하는 거죠. 앞뒤 위아래로 움직이고 상하좌우 움직이고 돌고 막 하는, 돌리고 하는 것들이 여기 있고요. 그런 기능들. 툴은 이제 모델링 하는 때 필요한 보조적인 그런 아주 요긴한 기능들, 그런 것들을 여기서 제공을 합니다. 각종 요긴한 기능들이 많이 짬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기능이고요. 휴대폰은 알람을 제가 진동으로 안 해놔갖고 자꾸 땡깡땡 울리네요. 진동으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view는 이 화면은 어떻게 보일 거냐, 예. 리얼하게 보일 거냐, 아니면 그냥 대충 보일 거냐, 예, 그런 것들. 화면상에서 보여주는 방식을 컨트롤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기능이 많은데 다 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가르쳐드리는 것만 알면 돼요. 나머지는 공부하시다 보면 남들이 쓰는 거 보고 아, 요것도 있구나 이렇게 알게 되고, 여러분들이 따로 공부하시면서 또 알게 되고요. 저절로 하나씩 살을 붙여가는 거예요. 제가 아까 그래프 그려드린 거 기억나죠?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 쌓일 때까지, 어느 정도 쌓일 때까지 절대 시도 안 올라가요. 그러다가 어느 딱 쌓이는 순간 1만 딱 0.1만 딱 올라갔는데 아는 게 생겼는데 갑자기 팍 레벨이 그냥 확 오른 느낌이 들어요. 네, 그럴 때가 있습니다. 네, 그런 식으로 레벨이 올라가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Create는 뭐 만드는 거예요. 만드는 게 다 여기 있어요. 박스를 만들고 구를 만들고 뭐 카메라도 만들고요. 맥스는 조명도 있고 카메라도 있고 특수효과를 위한 뭐 힘, 중력, 뭐 이제 반사시키는 거, 뭐 이제 변형하는 거, 바닥에다 변형하는 거, 파티클이라 그래가지고 막 입자 있죠. 입자 시뮬레이션 막 이런 것도 되고요. 아, 굉장히 신기한 게 많아요. 근데 되게 어려워요. 또 이쪽은 특수효과 파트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기는 수치로 제어하는 거기 때문에 모델링하고는 또 완전 다른 분야예요. 그래서 그런 거고요. 그 다음 이제 모디파이어는 이 우리가 만들어 놓은 오브젝트 있죠. 아까 박스 9 이런 거를 어떻게 막 변형을 합니다. 얘가 막 변형을 해갖고 완전히 다른 형태로 만들어요. 그냥 그런 기능들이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맥스의 되게 독특한 기능 중에 하나인데 이것도 나중에 별도로 다룰 겁니다. 애니메이션은 요번 강의 섹션에서는 벗어나는 거기 때문에, 예, 강의 범주에 벗어나는 거기 때문에 다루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그래프 에디터인데, 그래프 에디터는 말 그대로 particle view 있죠. 파티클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에서 이제 커브 에디터라 그래가지고 모델링을 애니메이션을 제어하고 하는 그런 기능들이 여기 다 몰려 있습니다. 요거 두 개는 크게 처음에 쓰실 일이 없을 거예요. 모델링만 지금 하시기 때문에, 사실은 애니메이션도 나중에 이제 좀 다루긴 할 건데, 그거는 이제 다음 강좌에서 다룰 건데, 지금 이 강좌가 아니라 이제 다음에 제작할 강좌에서 다룰 건데, 저도 전문 애니메이터가 아니기 때문에 잘 모릅니다. 여기 또 완전히 또 분야가 다르거든요. 이 하나만 들고 파도 또 엄청 오래 걸려요, 시간이. 렌더링은 우리가 만든 모델링을 이제 이미지로 출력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이제 그걸 렌더링 한다고 합니다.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죠. 사실적으로 진짜 사진처럼 막 렌더링을 해요. 막 빛을 반사를 계산해서 막 오브젝트의 그 재질을 막 계산해서 쇠처럼 보이게 만들고 물처럼 보이게 만들고, 여기서는 그렇게 안 보이는데 이렇게 하면 렌더링을 하면 그렇게 나와요. 그걸 쫙 붙이면 영상이 되는 거고요. 한 장 한 장씩 렌더링 한 걸 붙이면 애니메이션이 되고, 이제 그런 기능들이 여기 다 몰려 있습니다. 어떻게 이제 화면 크기는 얼마로 할 거고, 뭐 어떻게 뒤에 뭐 노출, 카메라 노출은 어떻게 할 거고, 환경 하늘하고 뭐 이제 이런 배경들 어떻게 할 거고, 막 이제 뭐 그런 것들이 이제 많이 있습니다.
요건 모르셔도 되고요. 없고요, 여러분들. 요거는 이제 단축키나 인터페이스를 저장하고 불러오고 변경하고 막 이런 것들이 여기 다 있고요. 그 다음에 스크립트는 맥스의 이제 강점이 스크립트가 많다는 겁니다. 굉장히 좋은 스크립트가 많아요. 제가 이제 몇 개는 여러분한테 드릴 거예요. 저랑 같이 진행을 해야 되니까 요긴한 거, 제가 되게 많이 쓰는, 아주 아주 많이 쓰는 아주 요긴한 스크립트를 몇 개 드릴 테니까 그걸 쓰시기 바라고요. 하여튼 요건 나중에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은 스크립트 쪽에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면 괜찮아요. 맥스의 스크립트 인터넷 구글링 같은 거 검색하시면 많이 나옵니다. 이제 스크립트를 전문적으로 다루는 사이트도 있고요. 근데 이제 인터랙티브는 3ds Max Interactive라는 프로그램을 다운받아 설치하면은 VR 같은 거 있죠. 실시간으로 렌더링을 해서 보여줍니다. 여기서 렌더링해서 글로 넘기면 실시간으로 막 보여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요. 근데 요거는 정품을 산 유저들만 다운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유저들은, 크랙을 쓰는 유저들이나 뭐 이런 분들은 이거를 쓸 수가 없어요. 저도 유감스럽게. <laughs> 그리고 이제 요거는 뭐 그 접속해서 에셋 같은 거 다운받는 거고요. 모델링이나 뭐 이런 것도 다운받는 건데 지금 여러분 단계에서 모르셔도 되고, 아놀드는 맥스의 자랑인 아놀드 renderer에 관련된 그런 내용이고, help는 도움말, 뭐 이제 단축키가 뭐가 있고 어떻게 세팅돼 있고, 튜토리얼은 뭐가 있고, 이제 주로 이제 요런 것들이 여기 다 몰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바로 밑에 있는 것들은 이제 앞으로 엄청 많이 보시게 될 건데, 요 위에 있는 것들 중에 많이 쓰는 것들만 아이콘화 시켜가지고 이렇게 뽑아놓은 게 밑에 있는 요게 메인 툴바라고 합니다. 메인 툴바. 요 상단은 메인, 그냥 여기는 메뉴예요. 메뉴. 요건 메뉴라고 하고요. 요거는 메인 툴바라고 합니다. 메인 툴바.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있는 건 리본 메뉴라고 그러는데, 요거는 굉장히 모델링 하는데 막강한 기능을 제공을 해줍니다. 얘가 2010 버전부터 들어왔습니다. 그전에는 리본 메뉴가 없었습니다. 이걸 누르면 리본 메뉴가 사라지거든요. 이 아이콘은. 이건 누르면 나타나고요. 요거는 옆에 씬 익스플로러. 그죠? 네. 이 리본 메뉴는 나중에 제가 이것도 조금 많이 다룰 건데요. 그 맥스에서 모델링 할 때 조금 불편했어요. 그래서 2010 버전부터 업데이트가 그때 대폭 많이 됐는데, 기존의 방식으로 모델링하기 힘든 것들을 쉽게 할 수 있기 위해서 맥스에서 보강을 해서 집어넣은 겁니다. 그래서 이쪽에 굉장히 좋은 기능이 많아요. 이쪽만 갖고 해결이 안 되는 것들이 많거든요. 가끔씩 작업하다 보면은 이쪽으로 들어가면 쉽게 해결이 됩니다. 근데 이쪽에 있는 거는 이쪽에 있는 기능들이 거의 다 들어가 있고요. 모델링 할 때. 요거는 뭐냐면 제가 command panel을 해갖고 각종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 뭐 vertex를 붙이고, 뭐 이제 오브젝트를 뭐 서로 붙이고 떼고 연결하고 뭐 이런 각종 상세한 메뉴들이 이쪽에 포진되어 있어요. 이것도 한번 설명드릴게요.
여기 있는 기능들 플러스 알파다. 그래서 어쨌든 기억할 거는 무지 좋은 건 여기 있다. 예. 그래서 여기 있는 거는 많이 알면 알수록 좋다. 예, 작업하는 시간을 줄여준다. 이렇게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고요. 여기 왼쪽에 있는 거는 뭐냐면 이거죠. 얘는 그 layer scene explorer 아까 여기 했었죠. 예, scene explorer라 그래가지고 이 화면상에 있는 여러 오브젝트를 손쉽게 선택하고 제어하고 묶고 관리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요즘엔 이 레이어가 필수예요. 레이어를 안 쓰면 오브젝트가 몇 개 없을 때는 상관이 없는데 오브젝트가 많을 때는 얘가 필수입니다. 필수적으로 얘를 사용을 해야 돼요. 예, 그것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게 있는 요 창이 viewport 창입니다. 이제 요거를 보면서 작업을 합니다. 요것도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오브젝트를 만들면 이제 요 안에서 이제 표시가 되죠, 입체로. 그냥 요거는 이제 command panel인데, 말 그대로 요 십자키 있죠. 십자키는 만드는 게 여기 다 있어요. 만드는, 여기 또 내려가면 상세적으로 기본 도형이 있고 추가적으로 뭐 다른 또 필요한 그런 것들을 생성할 땐 다 여기로 들어갑니다. 요 밑에 있는 거는 생략하고요. 나중에 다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이거는 spline, 이건 조명, 카메라, 그다음에 이거는 헬퍼라 그래가지고 직접적으로 모델링 하는데 이제 얘가 렌더링 되는 건 아니지만요. 그 오브젝트들 간의 위치를 기억을 한다든지 하여튼 모델링 하는데 도움을 주는 거예요. 애니메이션 할 때라든가. 그러니까 도움을 주는 애들, 헬퍼가 말 그대로 도움을 주는 사람이라는 뜻이죠. 도움이죠, 도움이. 예, 그런 것들이 이거 다 있어요. 거리를 잰다든지, 뭐 길이를 잰다든지, 뭐 그런 것들, 예, 그런 것들이 여기 있고요. 요거는 말 그대로 힘입니다. Force deflector 해가지고 어떤 시뮬레이션 있죠. 자연에서 일어나는 시뮬레이션이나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좀 좋은 기능이 많이 있습니다. 이건 이펙트 하시는 분들이 이쪽을 많이 다룹니다. 모델링 하시는 분들은 크게 다룰 일이 없어요, 이쪽은. 그리고 요거는 이제 본이나 biped 추가적으로 기능, 추가적으로 여러분은 V-Ray 설치 안 했으면 여기 안 보입니다. 추가적으로 제공하는 기능들이 여기 또 있고요. 요 옆에 있는 게 이제 모디파이어 탭이라 그래가지고 수정할 때는 항상 여기로 들어가야 됩니다. 만드는 건 여기고요. 수정하는 건 항상 여기. 헷갈리면 안 돼요. 여기다 딱 놓고 저는 여기서 막 작업하고 있는데 여기다 놓고 저는 막 수정하고 있는데 여러분은 여기 선택해 놓고 옆에 아무것도 안 나온다 이러면 안 됩니다. 그런 분들 많아요. 항상 수정하는 건 이 두 번째 겁니다. 두 번째 거. 그리고 요거는 hierarchy라 그래가지고 그 서로 이제 그 피벗 포인트의 위치를 지정한다든지, 피벗 포인트 지금 뭐 뭔지 모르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제 설명은 될 건데, 하여튼 이쪽도 애니메이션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런 주로 피봇이나 이제 이런 것들, 링크 이런 것들을 많이 이쪽에서 취급을 하고요. 이건 말 그대로 애니메이션에 관련된 각종 제어기들을 달거나 뭐 세팅하거나 하는 것들, 예, 그런 내용이고요. 요거는 이제 디스플레이 탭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화면에 오브젝트가 많으면 불필요한 거 걸리적대는 건 숨겨가면서 작업을 하거든요. 어떤 걸 숨길 건지, 오브젝트를 숨길 건지, 조명을 숨길 건지, 본을 숨길 건지, 카메라를 숨길 건지, 막 이런 것들을 그룹별로 숨기거나 아니면 내가 선택한 것만 숨기거나 아니면 선택한 것만 약식으로 박스 형태로 보여주거나 하여튼 이런 것들을 규정하는 게 여기 있습니다. 얼리거나 선택이 안 되게 얼리거나, 예, 그런 것들이 여기 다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것도 많이 쓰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쓰는 거는 요거, 요거, 요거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이제 요 마지막 거는 뭐냐면 여기에 없는 기능들 중에 추가로 필요해갖고 오토데스크사에서 넣어준 게 이거예요. 유틸리티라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또 추가적으로 기능이 많이 있는데, 뭐 저도 다는 모릅니다. 제가 어떻게 다 알아요, 이거를. <laughs> 제가 무슨 신입니까? 맥스를 만든 사람도 다 모를 거예요, 솔직히. 오토데스크 회사 직원들이라고 이거 다 하겠습니까? 자기가 만드는 것만 알지 <laughs> 모를 거예요. 그래서 간단히 맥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시간의 주제는 겁먹지 말고 하루에 한 시간씩 꾸준히 하면 누구든지 고수가 될 수 있다. 예. 그게 주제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hotkey, 이제 단축키죠. 단축키를 저랑 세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레이아웃을 또 좀 이렇게 주무르는 거, 본인이 원하는 대로 막 이제 레이아웃을 변경하고 막 이런 것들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시간에는 좀 지루하죠. 지루합니다. 어쩔 수가 없죠. 글쎄요, 그 맥스를 공부하실 때 제일 주의해야 하셔야 될 거는 제가 알려드린 기능들 있죠. 그거를 자꾸 섞어서 써가지고 본인 거로 만들려고 자꾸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보면 인터넷이나 이런 데 튜토리얼 같은 거 많이 있잖아요. 그런 거 보고 따라 하셔도 되는데, 그거 보고 그대로 따라해서 만들잖아요. 그러면은 자기가 만들어서 실력이 는 것 같이 느껴져요. 근데 이제 조금 다른 형태로 변형이 된 거나 다른 형태의 모델링을 주면은 헤맵니다. 왜냐면 그거는 아직 경험치가 부족한 modeler들은 그래요. 근데 이제 어느 수준에 되시는 분들은 이제 형태만 딱 보면, 아, 요건 어떻게 시작해야 되겠다, 감이 딱 와요. 그거는 그만큼 레벨이 많이 쌓여서 그럴 겁니다. 이렇게 제가 한 가지 예를, 단적인 예를 들면은, 제가 예전에 모델링을 처음 배울 때요, 원리나 이런 걸 몰라가지고 예전에 강의들 보면 그래요. 그런 게 많아요.
그 원리를 설명 안 하고 따라하라고만 해요. 막 그냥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하세요. 막 이렇게 갑니다. 신나게. 그럼 따라하니까 되긴 되죠. 그냥 끝나고 나면 남는 게 없어요. 내가 뭘 한 거지? 왜 이렇게 하는 거지? 하나도 몰라요. 그리고 이제 또 몇 개 더 해봐요. 그래서 그럼, 그래도 아는 것 같아요. 그래놓고 이제 요거 만들어 보세요. 그 던져주잖아요. 못 만들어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공부를 해도 실력이 안 늘잖아요. 원리를 모르는 상태에서 가니까 어느 순간 되면 포기해요. 포기하게 돼요. 그러면 10중 8구는 중간에 하다 때려칩니다. 아유, 난 적성도 안 맞고. 그거는 스승을 잘 만나서 그렇습니다. <laughs> 제 자랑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좀 잘 배워야 돼요. 처음에. 좀 잘 배워야 되고 원리를 잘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기능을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지, 기능을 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원리를 이해하는 게 더 중요해요. 기능은 제가 노트를 드릴 거니까, 그 단축키 같은 거 노트를 드릴 거니까 그거 갖고 그냥 생각이 안 날 때 한 번씩 보세요. 그럼 사람이 어떻게 한 번 보고 다 외웁니까? 여러분들 제가 기능을 한 번씩 알려드리고 갈 건데, 제가 처음에 강의를 하고 지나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기억 하나도 안 나요. 왜냐하면 너무나 기능이 많기 때문에. 강의하면서 예제를 따라가면서 손에 익기 시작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내게 되는 거지, 처음에 설명해드려봐야 여러분들은 기억이 하나도 안 납니다. 대신에 노트를 해놓으면요, 노트 필기한 걸 가지고 아, 이런 기능이 있었지 하고 찾아봐요. 아, 이런 거 비슷한 거 내가 본 적이 있어 하면서 찾아봐요. 거기까지만 가셔도 성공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도 기억 안 나면 방법이 없는데 대부분 기억이 나더라고요. 저도 이제 인터넷 이렇게 공부할 때 좀, 아, 이건 꼭 기억을 해야 되겠다 하는 것들은 좀 적어 놓는데, 그래서 이제 노트 필기하는 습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공부하시면서 필기까지 하려면 힘들잖아요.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어느 정도 정리가 돼 있는 거를 드릴 테니까 추가로 보강하실 분은 거기다 또 보강을 하세요. 보강을 하시고 뭐 출력을 해서 적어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메모장 같은 데다가 해서 복사해서 별도로 저장해서 하셔도 되고, 제가 한글로 된 파일을 드리겠습니다. 한글로 제작이 되어 있는 파일을 드릴 테니까 한글 쓰실 줄 아는 분들은 거기다 하셔도 되고, 그게 좀 불편하다 그러면은 그냥 메모장 같은 데다가 복사해서 그냥 붙여넣기 하면 쭉 들어가거든요. 네, 그거를 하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출력해서 거기다 뭐 볼펜이나 연필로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예, 일단은 메모가 굉장히 중요하다. 예, 꼭 메모하고 필기하는 습관을 들이시라는 거. 그리고 단축키 같은 거는 머리로 외우는 게 아니고요, 손으로 외우는 겁니다. 그러니까 연습을 많이 하면 저절로 외워지는데 연습을 안 하면 하나도 안 외워집니다. 왜냐하면 손으로 외워야 나중에 안 잊어먹어요. 몸으로 익힌 거는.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머리로 그냥 강제적으로 외운 거는 잊어먹거든요. 근데 손으로 익힌 거는 저절로 손이 갑니다. 비슷한데 요거였던 거 하고 한두 번 눌러보면 아, 맞다 이거였지 하고 찾아갑니다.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된다는 거고, 제일 중요한 건 원리를 꼭 알고 가라. 예, 왜 그렇게 되는지 원리를 모르면 맨날 공부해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원리를 알면 응용력이 생기고요. 응용력이 생기면 어려운 모델링도 쉽게 쉽게 됩니다. 그리고 문제에 봉착했을 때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배양이 되는데 원리를 모르고 외우기만 하면 안 되죠. 예, 백날 해봐야 실력이 안 늘어요. 예, 그래서 좀 주의점, 공부하실 때 앞으로 이제 방향을 어떻게 잡고 가야 될지 주의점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예, 뭐 거창하게 이렇게 시작을 해봤는데 오늘 첫 시간이라 오리엔테이션은 제가 조금 내심 또 욕심에 조금이라도 더 좀 공부하는데 도움이 되는 말씀 드리려고 좀 꾸며봤습니다. 예, 다음 시간부터는 본격적으로 수업 들어갈게요. 예, 수고하셨습니다.